안녕하세요. 해월신당의 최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어, 이제 점사를 이제 항상 보시지만은 많은 손님들이 보시잖아요.
음,
근데 이런 질문들도 있지 않을까 해서 한번 좀 한번 여쭤보려고요. 나와 정말 잘 맞는 사람과 결혼하는 게 좋을까?
음,
그리고 반대로 나와 좀 잘 안 맞는데 어, 이런 사람과 결혼하면 좋을까?
음.
이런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고 싶어요.
어, 보통 질문 중에요.
네,
어떤 남자를 만나면 좋아요? 어떤 여자를 만나면 좋아요? 연상이 좋을까요? 연하가 좋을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해요.
네,
그런데 이 각자마다 그 성격이라는 게 있고요.
그렇죠.
살아온 환경이라는 게 있잖아.
그렇죠.
그래서 본인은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으니 요 부족한 부분에 있어서 채워줄 수 있는 요런 남자를 만나세요 라는 표현을 하거든.
음,
장단점이 다 있어.
그렇죠.
나랑 비슷한 사람을 만나면 즐겁겠죠? 취미도 맞아, 일도 맞아, 그죠?
그렇죠.
그런데 내 그냥 개인적인 생각에는 발전이 없다라고 생각해.
아, 그것도 그렇겠네요.
밋밋하잖아.
음,
늘상 알고 있는 부분들이니까 안주하는 거 좋아하시고 그냥 편안한 거 좋아하시고 돌발이 싫은 경우에는 괜찮아.
음,
그런데 늘 인생이 그렇게 밋밋할 수만은 없잖아.
그렇죠.
그러다 보면 쉽게 질릴 것 같은 거지. 내가 개인적으로 권해주는 거는 나랑은 조금 다른 사람을 만나라고 그래. 음, 반대되는 사람도 좋고요.
음, 네,
처음에는 뭐지? 하고 부딪히겠지.
그렇죠.
싸움이 많이 일어날 거란 말이죠. 근데 우리 왜 미운정이 더 무섭다 그러잖아.
그거 정말 무섭죠. <laughs>
<laughs> 진짜로 고운정보다 미운정 때문에 못 헤어지시는 분들이 더 많다란 말이죠. 왜냐면 부딪히기는 부딪히지만 속으로는 또 이해를 하고 있다. 그리고 사람들이 희한한 게 나쁜 남자, 나쁜 여자한테 매력을 느끼는 게 이만큼이야.
그러니까요.
어, 그런 건 결론 뭐야. 나보다 어, 반대되는 성향, 나랑 좀 다른 성향의 매력을 더 많이 느낀다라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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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거의 보면은 말이 많은 여자분들 옆에 있는 남자분을 보면 되게 묵직해.
음,
다 말수가 없고 얘 이래. 어. 근데 남자가 말이 또 되게 많은 분이 오잖아. 그럼 여자분이 아유 얘 이래.
네,
그럼 내가 이제 이 여자분의 속 얘기를 막 해주지. 그러면 <laughs> 이거 좋아가지고 그게 나는 반대가 그래서 조금 잘 맞는다라고 좀 생각을 해요.
음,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음, 그리고 내가 갖고 있지 않은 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만나서 오랜 시간을 함께 하잖아. 서로가 닮아간다.
음, 그쵸.
말이 없었던 사람은 말이 늘고요. 말이 많았던 사람은 줄어.
맞아요.
어, 그리고 느렸던 사람은 빨라지고요.
그쵸.
빨랐던 사람은 조금 느긋해진단 말이죠.
음.
처음에는 삼 년은 한 우당탕탕 할 거야. 어? 그러나 어느 정도 세월이 지나고 보면 서로가 부분 닮는다 그러잖아.
네.
반반씩 장단점을 섞어요. 그러다 보니까 융화를 해서 이십 년, 삼십 년 세월을 거듭해서 사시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난 나랑 다른 사람을 만나는 게 나한테는 더 플러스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
요즘에 이제 그 결혼을 이제 못 하신 어떤 여자, 남자분이 많이 계신데, 이제 보면은 되게 좀 자신과 너무 같은 사람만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현상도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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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보면은 게임 중독자는 게임 속에서 사람을 만나려고 하고, 어, 뭐 예를 들어 음주가무를 좋아하는 경우에는 뭐 그런 문화에서 또 만나는 경우들이 많고, 이런 여러 가지들이 다 다르거든.
네. 네.
그런데 그게 결론으로 나중에 봤을 땐 좋지 않더라는 거야. 같이 음주가무로 망하고 같이 게임으로 망하더라는 거죠.
그렇죠.
어, 기왕이면 취미생활이 비슷하고요. 일하는 분야는 좀 다르고 성격이 약간만 틀려서 내가 아, 이 정도면 맞춰갈 수 있겠다 하는 사람이 최고의 배우자감이 아닐까 싶어.
네.
인연을 만나려고 계획을 하시거나요. 배우자를 어떤 분을 만날까 고민하시는 분들은요. 나랑 조금 다른 성향과 다른 성격, 다른 환경에 있는 분을 만나는 쪽으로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